고이라는 물고기 들어보셨나요? 고이. 이 고이라는 물고기는 관상용으로 키우는 그 물고기입니다. 그런데 이 물고기 참 신기한 면이 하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잉어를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잉어를 연못에 키울 수도 있겠죠. 연못에 있는 잉어, 강에 있는 잉어, 시냇물에 있는 잉어, 성체로 다 자랐을 때 크기는 거의 비슷합니다. 잉어의 크기는. 그런데 다른 물고기도 거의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고이라는 물고기는 그렇지 않아요. 첫 번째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자, 저기 이제 사람의 손이에요. 사람의 손이고 이게 고이라는 물고기인데, 저 물고기, 그러니까 지금 사람 손 정도 되면은 한 6, 7cm 정도 될까요? 그 정도 되겠죠. 근데 저 물고기를 어항 속에 집어넣지 않습니까? 어항 속에 집어넣으면은 8cm밖에 안 커요. 저 물고기가. 그런데 저 물고기를 연못에다 넣습니다. 한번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저게 이제 한 20에서 한 25cm 됩니다. 똑같은 물고기거든요. 근데 어항 속에 집어넣었을 때는 8cm밖에 안 큽니다. 성체가 되어도. 그런데 저 물고기를 연못 속에 집어넣으면은 25cm가 돼요. 마지막으로 저 물고기를 강에 집어넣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 물고기 잡은 거거든요. 여러분, 똑같은 물고기예요. 저것도 고이고 첫 번째 보았던 물고기도 고이고 두 번째 보았던 물고기도 똑같은 종이고 세 번째 지금 저 나와 있는 저 남자가 지금 낚시에 잡았는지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저게 보세요. 저게 얼마 정도 자라면 1m 20을 자라요. 1m 20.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잉어를 연못에 넣거나 강에 있거나, 잉어 바다는 없죠. 뭐 아니면 시내에 있거나 어디 있거나 성체는 다 똑같아요. 거의 비슷합니다. 한 이 정도 크면 한 이 정도 되죠. 근데 제 고이는 완전히 달라요. 환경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특히 경계를 넘어서면 생각하지도 못했던 신기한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정해놓은 경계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경계가 있을 수 있겠죠. 그 경계를 넘어서라고 말씀하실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명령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생각과 100% 일치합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여러분 100% 다 받아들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을 하실 때는 그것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 명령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신앙에 유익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 그렇게 하셨지, 우리가 전혀 하지 못하는 그런 일을 우리에게 애를 먹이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명령하신 경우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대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과 내 생각과 내 계획과 그게 왜 일치하지 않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이거예요. 내 경험, 내 지식, 내 가치관. 여기에 영역을 정해놓고 거기에 나를 가둔 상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경향성이 우리에게는 농후합니다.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계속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면은, 너의 경험의 경계, 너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의 그 경계, 너가 생각하고 있는 그 모든 세계관의 경계, 그것을 넘어서라고 계속 우리에게 도전을 하시는 거예요. 제 오늘 본문도 그런 맥락입니다. 베드로가 유대인들의 경계를 넘어서서 이방인의 영역 속으로, 세계 속으로 들어가는 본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다루게 될 본문이에요. 로마 백부장 고넬료가 베드로를 만나기 위해서 종들을 보냅니다. 그러면은 그때는 차도 없었기 때문에 걸어서 가고, 아니면 기껏한 마차 타고 가고, 아니면 말을 타고 가고, 노새를 타고 가고, 그렇게 교통수단이 그랬습니다. 그 베드로가 있는 장소하고 그 종이 보낸 장소는 거리가 상당히 멉니다. 이 말은 많은 시간이 소요됐다는 거지요. 그런데 그 사이에 그 종들은 계속해서 베드로가 있는 곳으로 오고 있는 그 사이에 어느 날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어떤 환상을 보여주는가 하면은, 베드로가 생각하기에 도저히 먹을 수 없는, 베드로가 생각하기에 부정한 동물을 잡아서 먹으라는 그 환상을 세 번이나 보여주십니다.
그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지금 고넬료와 베드로가 만남을 하나님께서 준비를 시키신다는 거죠. 근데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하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거 못 먹습니다. 그 율법에서 먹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나는 먹을 수 없습니다. 이 말은 달리 말씀드리면은 베드로는 자신의 어떤 한계가 있다는 거죠. 영역이 있다는 거죠. 그것이 율법이, 그 당시에는 이 상황에서는 율법이었죠. 율법, 생각, 가치관, 이 모든 것을 가지고 뭐냐면 하나님께 말합니다. 하나님, 나 못 먹어요. 그 자신의 신앙의 경계, 이것을 넘어서지 않았고 넘어설 수 없습니다 라고 반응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보여주신 내용, 그걸 통해서 궁극적으로 향한 것이 오늘 바로 이 본문이에요. 하나님 뭐라고 반응하시면 이렇게 반응하십니다. 이방인도 다 내가 만들었고 나 하나님이 깨끗하다고 하는데 유대인은 깨끗하고 이방인은 정결하지 못하고 이방인과 같이 식사할 수 없고 이방인과 가까이 가면 안 된다고 말하지 말라. 이것이 하나님의 반응이었어요. 그러면서 베드로는 뭘 깨닫는가 하면은 그 환상이 주는 의미를 베드로가 깨닫게 되었고 그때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 그 말은 영역에서 넘어섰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이제 고넬료 집에 갑니다. 갔을 때에 여러분 어떤 일이 났는가 하면 사도행전 11장 15절 한번 보세요. 이제 베드로가 가서 베드로가 한 얘기예요. 내가 말을 시작할 때, 베드로가 말을 시작할 때에, 베드로가 설교를 하기 시작했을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자, 저기에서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그래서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그 다음에 보니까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셨다, 이 말씀이죠. 풀어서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를 시작했을 때, 그때에 처음에 우리에게 일어난 일과 똑같은 일. 달리 말씀드리면 사도행전 2장에서 오순절에 성령이 임재하고 그 오순절 성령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역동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고 오순절 기적과 온 교회가 충만해졌던 그 사건이 고넬료 가정에서 동일하게 일어나게 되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언제요? 경계를 넘어갔을 때.
그리고 아까 우리 보았던 것처럼 베드로가 말하기를 시작할 때에 성령이 역사했다 그랬죠. 자, 이 말씀 우리가 보면서 야, 베드로가 참 능력 있게 오순절 성령 받고 난 뒤에 베드로가 능력 있게 선포했구나. 여러분, 그게 아니고요. 베드로가 말씀에 순종해서 순종의 발걸음을 떼었을 때, 다시 말씀드리면 유대인과 이방인의 경계를 넘어갔을 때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말씀이에요. 자, 창세기 31장을 좀 보여줬어요. 라반과 야곱, 그러니까 외삼촌과 그리고 그 조카에서 일어난 이 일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저기 보세요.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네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지금 라반이 야곱에게 한 얘기인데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선을 긋고 있는 거예요. 경계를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지금 야곱이 외삼촌이 얘기 안 하고 도망 나오다시피 해가지고 그냥 도망치는데 그 얘기를 듣고 라반이 쫓아와가지고 지금 중간에서 만났을 때 라반이 하는 얘기가 저 내용 아니겠습니까? 경계를 만든다는 거예요. 자, 니가 넘어오지 마라. 나도 안 넘어갈게. 이거 뭐죠? 여러분, 라반이 만든 경계는요, 서로를 향한 불신과 두려움에서 비롯된 경계 설정이에요. 서로 넘어가지 말자. 나도 너 안 넘어가고 너도 나 안 넘어오고, 여기에 중간에 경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인간이 만든 모든 경계를 뛰어넘어서 열방을 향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우리가 얼핏 보게 되면은 라반과 야곱이 평화협정 맺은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것은요, 소극적인 평화예요. 그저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고 서로를 해하지 않겠다는 그런 어떤 의미에서 영역 표시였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죠? 성령이 임하시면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를 증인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복음이란 것은 인간이 만들어 놓은 경계를 허물고 너와 나 사이에 소원해져 있던 관계를 하나를 묶는 복음의 초월성을 보여주죠.
그러니까 야곱과 이 라반의 관계는 겉으로 보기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둘 사이는 뭐가 있어요? 불신이 있습니다. 경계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선을 그어놓는 거예요. 넘어오지 마. 나도 안 넘어갈게. 그러나 예수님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라 그랬어요. 새로운 관계를 제시하시는 거예요. 그 성경은요, 우리가 보게 되면은 예수님과 제자들의 경계 넘음의 사례가 성경에 가장 먼저 신약에 보면은 나오게 됩니다. 그 사건이 뭐냐면은 사마리아로 가시는 사건이에요. 수가성 여인. 사도행전 8장을 보게 되면은 빌립이 사마리아 갔을 때 거기에서 귀신도 쫓겨나가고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그래서 놀래가지고 베드로가 거기 가서 그 현장을 확인하고 간 그게 처음 사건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미 그 사건이 있기 훨씬 전에 사마리아 땅을 밟았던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그 영역만 넘어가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 수리아까지 가신 거예요. 예수님 이방인의 땅까지 이미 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먼저 뭡니까? 경계를 허무신 거지요. 유대인 사이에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경계를 허무시고, 그리고 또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그 경계를 허무시면서 그곳까지 가신 거죠. 수리아까지. 그러니까 모든 민족의 경계를 허무시는 것을 넘어설 수 있는 그것을 보여준 첫 사례가 바로 예수님의 수가성 여인과의 만남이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늘 본문이에요. 두 번째 보여주세요. 베드로의 고넬료 방문 기사예요. 이것은 뭐냐면은 유대적 사고의 경계를 허문 사건이죠. 그러면서 어디로 갑니까? 고넬료 집에 들어가게 되지요. 복음의 보편성을 실천하는 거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뭐냐면은 바울의 선교여행입니다. 바울은 유대인이었죠. 그런데 그는 이방인의 사도가 됐어요. 지중해 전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문화적 경계, 지리적 경계, 종교적 경계를 넘어서서 복음이 전하는 그 모범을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31장에서 똑같이 평화스럽게 보여지지만은 성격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만든 어항 속에 내가 갇히면 안 돼요. 어항에서 나와서 연못에 들어가고 또 연못을 넘어서서 큰 강, 끝이 보이지 않는 망망대 바다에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 하나님은 나의 경험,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 지식, 실력, 이것을 넘어서서 정말 비교 불가능한 어마어마한 역사를 일어나게 만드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의 베드로를 예를 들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순절 사건이 있기 전에 오합지졸입니다. 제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영적인 세계에서는 완전히 무지했습니다. 그러나 오순절에 성령이 그에게 임했을 때에 성령께서 얼마나 그를 변화시켜 놓는지, 마치 거위 물고기가 어항 속에 있을 때 8cm밖에 안 자라고 그것이 연못 속에도 20cm를 자라지만은, 그러나 망망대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마어마한 크기의 물고기가 되는 것처럼, 영역을 뛰어넘는 것처럼 베드로가 이방인의 경계를 넘어갔더니 오순절에 임했던 성령의 역사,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기적적인 사건들, 그것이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그의 눈앞에 펼치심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도 유대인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구원의 대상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이런 합정동 가면요, 양화진 선교사 묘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다음 수요일, 토요일 날 우리 피택자들 거기 갑니다. 양화진 선교사 묘원에. 근데 140년 전이었어요. 140년. 140년 전에 조선은 아주 위험한 나라. 로마 캐톨릭, 우리와는 다르지만 로마 캐톨릭 그 본부에서 뭐라 그랬는가 하면은 조선은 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요즘 우리 말해볼까요? 뭐 북한이라든지 아니면 뭐 리비아라든지 뭐 사우디아라비아라든지 이러한 것들 가면 막 감옥 가두고 아니면 죽여버리기도 하고 그런 나라가 조선이었습니다. 아주 그리고 불결한 나라였습니다, 조선은. 그런데 우리나라에 오신 이 선교사님들 보게 되면은 우리의 이 정결의 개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찬식 행할 때에 왜 장갑 끼는지 아세요? 우리 왜 성자 왜 장갑 낍니까? 그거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젊은 선교사님께서 선교사에게 그 의료 선교사님이었는데 말하자면 의사인 거죠. 그런데 이질에 걸려버렸어요. 풍토병 걸렸죠. 그래서 돌아가시잖아요. 얼마 되지 않아서 순교하셨어요. 그 선교사님들은요, 한결같이 경계를 넘어서 온 선교사님들이었습니다. 그분들이 선교사님으로 오시지 않았더라면요, 정말 그분들 미래가 보장된 분들이었어요. 거의 다 박사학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의사들, 훌륭한 의사들 많았습니다. 그런데 왜 이 조선 땅에 불결하고 가면 풍토병 걸려 죽을 수도 있고 복음도 안 받아들이고 왜 그 사람들에게 그들이 왔을까요?
하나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려 경계를 넘었던 분들이에요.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조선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인도 선교 준비하다가 어느 날 선교에 대한 것을 보면서 조선을 알게 된 거예요. 근데 그 조선에 대한 걸 들으면서 갑자기 성령께서 막 강력하게 임재하셔가지고, 아, 내가 조선 가야 되겠다. 그래서 옛날에는 태평양 건널 때 2주, 3주 걸렸습니다. 동경에 와, 도쿄에 와가지고 거기서 이제 조선 또 언어도 배워야 되고 풍습도 해야 되고 1년 동안 머물다가 배를 타고서 이제 어디로 가면 동해를 해가지고 부산 지나가지고 남해를 거쳐가지고 목포를 넘어가지고 저 서해를 들어가지고 거기서 그래서 제물포항에 들어온 거예요. 그 해가 1886년 4월 5일 부활절 아침이었습니다. 그때 언더 선교사가 이런 얘기했습니다. 하나님, 이 제물포항에 내려가지고 보니까 참 기가 찬 거예요. 기가 차. 하나님, 조선인들 한결같이 서양 귀신이라고 부르고, 하나님, 저는요 홀로 이 사막 가운데 서 있는 사람처럼 보여집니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조선인들 마음도 안 보이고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가 자신의 경계를 넘었더니 많은 시간이 지났을 때 한국의 수만 교회가 하나님 세워지도록 역사해 주셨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만들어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경계를 넘었을 때 하나님께서 일을 하셨다는 거죠. 저 몽골에 가면은 수도가 울란바토르지 않습니까? 울란바토르 그 근처에 7, 8세기에 몽골이 아닙니다. 몰골 제국에 유명한 장군이 있었던 뉴크크라는 장군이 남긴 비문이 있습니다. 후손들에게 남긴 거예요. 저런 말을 했습니다. 그 비문에 성을 쌓는 자는 반드시 망할 것이며 끊임없이 이동하는 자만이 영원히 살아남을 것이다. 후손들 남긴 문장입니다. 저는 여행 많이 하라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뭐죠? 안주하지 마라. 안주하면 죽는다. 내가 경험했던 것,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 그 성에 갇혀서 나의 안전지대 구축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갇혀있는 인생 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도전하실 때 어색해요. 불편합니다. 마음이 내키지 않을 때 많아요. 왜요? 내 생각에 영역이 있단 말이에요. 경계가 있단 말이에요. 경계 침범하려고 하니까 말씀이 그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건드릴 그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거죠. 요즘 여러분에게 하나님 주로 어떤 말씀을 도전하십니까? 도전하시는 그 말씀이 나의 기존의 삶의 방식과 다를 수가 있어요. 나의 문제 대처 방식이 있습니다. 나만의 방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주님이 많이 들려주시는 말씀은 기존에 내가 대처하는 방식과 다르게 말씀하실 때가 많아요. 뭐죠? 내 경험, 내 지식 경계 넘어서라. 허물어라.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 우리 불편하게 하시려고 그럽니까? 나에게 새로운 은혜를 주시려고 하는 거지요. 어항에 갇혀있지 마라. 그럼 너는 클 수 없다. 나 너 좀 키워주고 싶다. 그런데 너가 어항에 갇히면 너는 못 커. 큰일 할 수 없어. 큰 강으로 나와라. 망망대 바다로 나와라. 나는 너를 키워주고 싶다. 나와 함께 복음을 전하자. 사랑한 자여 나의 영혼의 자유의 길로 가자. 주님의 초대의 음성이에요. 오늘 본문이 사도행전 10장이죠. 여러분 10장 올 때까지 베드로에게 일어난 사건 한번 쭉 스킵 한번 해봅시다. 2장은 뭐죠? 성령 강림 사건이 있었죠. 3장 성전 앉은뱅이 일으켰죠. 4장에 예수님 증거했죠. 5장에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이 있었죠. 옥문인 기적 경험했죠. 6장 스데반 집사 순교했죠. 8장에 사마리아 부흥이 있었죠. 9장에서 죽은 다비다 살렸죠. 그리고 10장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10장에 들어오기까지 베드로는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많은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초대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주도적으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주님 일을 많이 했어요. 베드로는 나이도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또 말씀합니다. 베드로야, 너의 경계를 넘어라. 나와 함께 복음의 세계로 가자. 사랑한 자야, 복음의 바다로 나아가자. 경계를 넘자. 여러분, 모세는 80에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40년 쓰임받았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기 전에 그의 날에 120살에 모압 땅 바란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이 백성들이 바로 저기 들어가야 되면 너희들 들어가야 될 장소다, 저곳이다 하면서 그때에 적었던 성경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120살 노인이 사역했습니다. 우리에겐 나이 경계가 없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너의 경계를 넘어라. 나이의 경계, 너의 생각과 너의 환경의 경계, 너의 건강의 경계, 너에게 있는 모든 경계를 다 넘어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제가 이거 하나 좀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교팀원들 많이 보냈습니다. 근데 그때 80이 넘으신 한 권사님이 계셨어요. 이 권사님이 어느 날 저한테 오셔서 선교 가고 싶대요. 아니, 선교 가고 싶다는데 뭐 가지 말라고 얘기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 권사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내일부터 운동장을 돌겠대요. 운동장을. 왜냐하면 왜 그런 생각하셨습니까? 아니, 내가 나이가 많은데 선교 팀원들한테 가면 음식도 안 맞고 그리고 모든 게 다 안 맞는데 그 짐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서 아침마다 운동을 해요. 사위가 저를 찾아오셨어요. 아, 목사님, 우리 어머님이 저렇게 연세가 저렇게 많은데 선교 가시겠다고 저러시는데 저 어떡하죠? 네. 집사님 기도하세요. 하나님 뜻대로 되실 겁니다. 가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짐 안 됐습니다. 선교 언어, 아이고 다른 나라 언어, 저 뭐 우즈벡이라든지 뭐 저 동남아의 미얀마 이런 언어가 정말 어렵거든요. 다 이렇게 막 해가지고 막 계속 외우시고 막 화장실 가서도 외우시고 길 가면서도 외우시고 다녀오신 거 봤어요. 여러분, 나이 경계 없습니다. 120살도 가능해요. 120살도. 그래서 우리가 경해놓은 영역이 있어요. 우리가 결정해 놓은 경계가 있습니다. 그건 내가 결정한 거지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하신 건 아니에요. 그 인간이 만드니까 예수님 다 허무시고 사마리아 다 수리아 다 해가지고 예수님은 다 허무시는 거예요. 인간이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 안 갇혀 있습니까? 우리의 발걸음이 땅끝을 향하여 다름질할 때 우리 인생은 가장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고, 베드로가 그 영역을 넘었을 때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원동교회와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